아니 죽은 혼신을 왜 달고 와?
제가 그 상가집 갔던 사람이
상가집에 누구예요 그 사람이?
제 예전 여자친구.
당신이 양다리 걸쳐갖고 이 사람은 죽은 거 아니야 혹시? 상모 끼고 여기로 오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
아니야, 어딜 갔다 왔는데 뒤에 여자를 달고 와.
여자요?
아니 죽은 혼신을 왜 달고 와? 그것 때문에 고민이 돼서 왔지?
네, 맞습니다.
상가집에 갔다 온 적 없어?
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
피디님, 일주일 전에 상가집 갔다 온 사람을 갖다 사례자로 데리고 오면 어떡해?
너무 급하다고 하셔가지고.
선생님 좀 해주시죠.
어쩐지 그냥 어저께서부터 그냥 졸려서 살 수가 있어야지 그냥. 하나만 물어봐요.
네.
여자가 커트 단발이야. 그리고 몸은 그냥 동글동글동글하게 생겼어. 키는 한 1m 한 58에서 60 정도 될까? 그렇게 생긴 여자 누구예요?
저한테 지금 저를 쫓아다니는 거예요.
달고 왔잖아 본인이. 본인은 몰라?
네.
모르지?
너무 힘들어서 왔어요.
근데 왜 내 입에서는 죽을 것 같으면 죽어 그 소리가 나와? 뭘 그렇게 잘못하고 살았어? 몇 살이에요? 죽을 것 같아요?
네. 근데 진짜 선생님 지금도 제 뒤에 있나요?
따라왔어요 본인.
제가 진짜 너무
여기 와갖고는 다 털어놓으셔야지 제대로 말씀을 해드리지.
제가 그 상가집 갔던 사람이
상가집에 누구예요 그 사람이?
제 예전 여자친구.
여자친구가 죽었어? 당신 때문에 자살했나 보네.
네. 우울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험하게 갔다 오더라고요.
자살했대요? 근데 거기 갔다 오니라고 잠을 못 잔 거야? 슬퍼서 잠을 못 잔 거야? 눈은 왜 그렇게 시퍼러둥둥하니 다크서클이 내려온 거야?
좀 상가집에서 조금 싸움 좀 시비가 있었거든요.
왜요?
동생한테.
그 여자친구 동생한테? 그래서 그냥 맞고 왔어?
제가 할 말이 없으니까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혼자 있지도 못하고요.
근데 본인 그런 소리 하지 마. 혼자 있지는 뭘 혼자 있지를 못해. 옆에 사람 있잖아.
그쵸. 밤에는 사람이 있죠. 네.
아니 또 다른 여자친구 있잖아.
내가 봤을 때는 이 여자친구 있는 걸로 보이는데 당신이 양다리 걸쳐갖고 이 사람은 죽은 거 아니야 혹시?
제가 정리를 하긴 했죠. 그 친구를 정리를 하고 지금 여자친구를 만난 건데,
할머니가 그래. 나쁜 놈이라고.
근데 5년을 만나는 동안 저한테 좀 너무 집착이 너무 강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게 좀,
부담스러웠어?
네.
그래갖고 뚝 잘랐어?
근데 너무 오랜 기간을 만나다 보니까,
근데 5년이라는 세월이 작은 세월은 아니.
네.
근데 그거를 본인은 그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했지만 내가 봤을 때는 그래요. 본인은 본인 시간만 필요했었지 그 상대에 대한 시간은 안 줬다라고 보여.
제가 이별을 하자고, 그러니까 헤어지자고 해놓고서, 물론 수차례 저한테 전화 오고 이제 한 것도 있지만 제가 매몰차게 군 건 맞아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한 달 좀 넘게 만에 이런 사고가 나가지고
이 죽은 혼신이 본인 뒤를 따라 붙었을 때는 이승도 못 가고 저승도 못 가라는 상황이야.
제가 지금 너무 급한 게요. 무서움 좀 못하지만 이게 밤에 꿈이에요. 막 진짜 막 여자 여자친구가 피를 막 촉촉 흘리면서 나오고요.
그러니까
그래서 너무 무서워요, 선생님. 진짜 제가 지금도 선생님 제가 뭐 뒤에 왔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막 몸소리가 쳐지고 제가 지금 너무 무섭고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그러면 우선 산 사람은 살아야 되잖아. 내가 조금 있다가 부저 임시방편으로 그거 써줄 테니까 갖다가 좀 붙여봐. 근데 그게 길게는 안 가. 임시방편으로는 돼도.
그러면 지금 뭐 선생님 막 진짜 저 뒤에 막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안 따라다닐까요? 그렇게 하고 나면요?
그래도 조금 낫겠지. 부저 갖다가 붙이고 건재산 같은 데 가면 그 쑥 팔아요. 약쑥. 약쑥하고 홍고추하고 붉은 소금하고 이렇게 해갖고 우선 싹 좀 집 좀 한번 이렇게 둘러내. 연기 품어서.
임시방편으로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떡할 거야.
선생님 하나만 여쭤볼게요.
어,
제가 자꾸 꿈에 피 머리 쪽으로 많이 흘리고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선생님 그 가족들은 어떻게 자세히 저한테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.
말 안 해줘?
네.
내가 봤을 때는 떨어져 죽은 걸로 보여.
내가 그렇게 싫었어? 내가 그렇게 싫었냐고. 나는 너무 좋았는데 뭐가 그렇게 싫었어? 응? 그 한마디만 해줘. 내가 뭐가 그렇게 싫었어? 그 한마디만 해줘봐.
미안해.
나 잘못한 거 없잖아. 나한테 왜 그랬어?
정말 미안해.
미안하다 소리 한마디만이라도 해주세요.
제 여자친구한테요.
응.
미안해.
이 사람이 떨어져 죽으면서 이쪽으로 다 아스러졌나 봐. 이쪽으로 무진장 아파.
그냥 꿈에 아주 전신이 그냥 피로 다 범벅. 예. 저한테는 말을 안 해주니까요. 어떻게 죽었는지.
지금 내 몸에 잠시 접신이 됐었어. 근데 미안하다라는 말 한마디라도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, 망자가. 예? 영적으로만 느낄 뿐이지 뭘 얼마나 잘못했는지 선생님은 몰라요. 그래도 분명히 뭔가 가슴 아프게 잘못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듣고 싶어서 이렇게 혼신이 이렇게 접신이 된 것 같아. 우선 임시방편으로 그렇게 해봐요. 그렇게 해서 달라지면 다행인 거고, 그래도 안 되면 여기서 안 해도 돼, 이 병. 딴 데 가서라도 돈 되면은 그 사람 천도 한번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 말이야.
천도라는 거가 해주면 굿인가요?
지금은 없잖아 돈도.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생각이 들 때 그거 물어보고, 지금은 임시방편으로 돈 없어도 일단은 그렇게 해갖고 내가 손 써보는 데까지는 해줄 테니까 일단은 기다려요.
감사합니다. 살려주세요.
뭘 살려줘. 또 평소에 좀 잘하고 저기 해야지. 아니 착하게 생겨갖고 왜 그렇게 무 자르듯이 잘랐어.
너무 저는 집착이 강해가지고.
본인도 우리네 팔자야. 그러다 보니까 그런 풍파를 겪는지.
선생님이 좀 말씀 좀 잘 해주세요. 알았어요. 네.
이제 그만하고 가요. 아유 나도 그냥 상모 끼고 여기로 오면 어떡해.
죄송합니다.
가.
네. 감사합니다.